안녕하세요. 올어바웃 파티룸의 파티베이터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달 매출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고, 그리고 이제 구월달, 시월달은 매출이 점점 줄어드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구월달은 예비 창업자분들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그리고 기존 호스트분들은 연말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같이 공유를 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팔월달 매출은 다행히도 운이 좋게도 다시 최고 매출을 경신을 했습니다. 칠월 달에는 천오백이십만 원 정도, 정도 나왔고, 그리고 팔월 달에는 너무나 다행히도 천칠백만 원이 넘었습니다. 네, 그 이유는 제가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고, 자, 그래서 하나하나 살펴보면은 우선은 본점 데이 패키지가 삼백만 칠천 원, 그리고 온라인 패키지가 육백칠십칠만 삼천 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총 합이 구백칠십팔만 원이 됐고요. 그리고 이 호점 데이 패키지는 이백칠만 삼천 원이 됐고요. 그리고 온라인 패키지는 오백십오만 오천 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총 합쳐서 칠백이십이만 팔천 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 호점, 본점, 이 호점 다 합치면 칠백만 팔천 원이 나와서 천칠백만 원의 매출을 기록을 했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 이제 십이월 달부터 쭉 왔을 때 지금 최고 매출을 경신을 한 거라 저도 지금 매우 매우 만족할 만한 그런 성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본점 데이 패키지는 총 열여섯 번, 온라인 패키지는 스물여섯 번, 그리고 이 호점은 데이 패키지는 열일곱 번, 그리고 온라인 패키지는 스물여덟 번이 됐습니다. 그래서 총 백이십사 개 중에 팔십칠 개가 이제 예약이 됐고, 그래서 예약률을 제가 드디어 칠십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꿈의 칠십 퍼센트를 달성을 해서 매우 매우 만족할 만한 이천이십삼 년 팔월 매출이었습니다. 그런데 평균 단가가 이십만 원을 떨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예약률이 조금씩 높아지다 보니까 단가가 이십만 원 아래니 십구만 오천오백 원이 됐지만, 그래도 이십만 원에서 많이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만족할 만한 네, 그런 성과입니다. 그래서 제가 팔월달 매출을 곰곰이 살펴보니까 매출이 많은 이유는 데이 패키지가 기존에 비해 두 배 정도 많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팔월달은 대학생분들이 쉬기 때문에 데이 패키지의 예약률이 많이 올라갔고, 데이 패키지의 예약률을 올리기 위해서 저만의 황금 키워드를 찾고 그 키워드가 의외로 잘 먹혀서 데이 패키지가 뭐 유월, 칠월에 비해서 두 배 이상 뛰었기 때문에 그래서 매출이 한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정도 더 올라갔다고 판단이 됩니다. 파티룸은 데이 패키지의 유무에 따라서 매출이 뭐 백에서 이백, 많게는 뭐 삼백만 원까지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므로 데이 패키지를 잡는 방법도 여러분이 특별히 아셔야 됩니다.
저처럼 데이 패키지를 특별히 노려서 황금 키워드를, 나만의 키워드를 가지고 그 키워드를 통해서 사람들을 끌어온다면 충분히 여러분도 적어도 오십만 원에서 많게는 뭐 이백에서 삼백까지 매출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만의 키워드를 꼭 잘 잡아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저의 매출을 알려드렸고, 이제 구월, 시월은 파티룸 비성수기 기간입니다. 단 bridal 전용 파티룸만 빼고는 점점 하락세가 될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팔월 달에는 팔십칠 개가 있었지만 저는 구월 달에는 육십 개 이하로 떨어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한 오십오 개, 많, 적게는 오십 개, 많게는 육십 개. 그래서 저는 이걸 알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상처를 받으면 안 됩니다. 어, 내가 칠월, 팔월 달에는 매출이 이렇게 올랐는데 왜 구월, 시월은 이렇게 낮지? 네, 너무나 당연한 시기입니다. 대학생들은 개강을 했고, 그래서 평일에 데이나 all night을 예약을 하지 않고, 그리고 구월 달은 삼월 달과 달리 삼월 달에는 신학기이기 때문에 개강 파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학기 개강은 그렇게 많은 파티가 있지 않, 않으므로 구월 달에 개강 파티가 조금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삼월 달보다 매출이 조금 떨어질 것이고, 뭐 칠월, 팔월 달에보다 떨어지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구월, 시월 달은 만약에 내가 테라스가 있고 bridal shower 전용 파티룸이다. 그래서 이 키워드로 테라스, 바베큐 이런 키워드, bridal shower, 파티 이런 키워드로 선점을 한다면 그나마 선방을 할 수 있지만, 그마저도 없다면은 아마도 매출이 뭐 거의 반토막까지 날 수 있는 상황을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너무 쫄 필요 없고, 여러분은 이제 구월, 시월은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 성수기 기간을 부흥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부터 해야 될 거는 바로 나만의 키워드, 황금 키워드를 지금 빨리 발굴을 해야 됩니다. 나만의 키워드를 발굴하면 좋은 점은 우선 검색량 대비 뭐 스토어든 어디든 우리 경쟁 파티룸 상품 수가 적으면 여러분의 파티룸이 상위 노출로 될 확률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검색량 대비 여러분의 스토어가 아니면 파티룸이 상위 올라가면은 아무래도 클릭수도 올라가고, 그리고 클릭수가 올라간 만큼 예약률도 좀 올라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키워드, 여러분의 파티룸을 여러분 스스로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파티룸의 장점을 부각시켜서 나만의 키워드를 잡아서 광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광고는 나만의 키워드를 찾으면 광고비가 많이 내려갑니다. 무작정 뭐 플레이스나 스토어나 뭐 최상위로 올리면은 한 번 클릭에 뭐 천오백 원, 이천 원이 나갈 수 있으므로 스토어도 한 번 클릭에 뭐 오백 원, 천 원이 나갈 수 있으니까 이런 키워드들은 버리고 나만의 키워드, 검색량 대비 내 파티룸이 상위 노출될 수 있는 그런 키워드를 잘 찾아서 여러분이 광고비를 낮춰서 광고를 한다면 충분히 로아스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키워드를 꼭 찾으셔야 됩니다. 그 키워드는 네이버 광고에서 키워드 도구에서 충분히 찾을 수 있고요. 그래서 검색량 대비 다른 파티룸의 노출이 적은 거를 여러분이 잘 고르면, 그러면 여러분의 파티룸이 구월, 시월에도 어느 정도 선방을 할 수 있고 십일월, 이월, 일월에는 더욱더 높은 매출을 올릴 수 있으니까, 특히 우리는 이제 십이월, 일월 이때의 파티룸 매출을 극대화시켜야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됩니다. 뭐 십이월 달, 어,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내가 그래 십이월 달 해야지, 안 됩니다. 미리 공부를 하고 선점을 해서 키-, 키워드를 꼭 꼭 분석을 해서 내가 상위 노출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예비 고객이 여러분의 파티룸을 찾을 수 있고, 찾아야 예약이 되고, 그 예비 고객이 여러분의 파티룸의 장점을 찾으면 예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나만의 키워드를 찾자. 그리고 이제 예비 창업자분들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비 창업자분들이 이제 십이월, 일월, 이월 그 성수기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지금부터 구월달 날씨가 이제 선선해지지 않습니까? 너무 무더운 칠월, 팔월 말고 구월부터 지금부터 부동산을 정말 많이 봐야 됩니다. 적게는 하루에 열 개, 많게는 이십 개, 삼십 개를 봐야 여러분이 한 달 동안 적어도, 적어도 몇백 개를 볼 수 있습니다. 몇백 개를 봐야 여러분의 파티룸, 다른 파티룸이 없는 프레임아웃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뭐 내가 하루에 손품으로 열 개 봤으니까 열 개 본 거 아닙니다. 직접 손품은 당연히 뭐 하루에 백 개씩 봐야 되고, 발품으로 열 개에서 이십 개, 많게는 삼십 개를 봐야 여러분이 정말 원하는 싸고 좋은 무권리에 여러분의 파티룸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팔, 한 시월 달까지 적어도 몇백 개의 파티룸을 보고, 그리고 파티룸 꾸미는 기간은 최대 일 주, 이 주 안으로, 공사 없이 일 주, 이 주 안으로 마련을 하고, 시월부터 이제 십이월 초까지는 나만의 키워드를 찾고 place 상위를 올리고 스토어 등록하고 블로그 작업도 하고 해서 여러분의 파티룸이 상위 노출이 되고, 그리고 여-, 예비 고객이 여러분의 파티룸을 찾을 수 있게끔 세팅을 해줘야 십이월, 일월, 이월에도 여러분의 파티룸 매출이 올라갑니다. 가만히 등록만 하고, 그래 내가 스페이스 클라우드 올렸으니까 예약이 되겠지. 물론 연말에는 되긴 합니다. 하지만 예약률을 올리기 위해서, 예약률을 올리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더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 제가 하루에 세 시간, 네 시간 하면은 여러분은 저보다 더 많이 해야 됩니다. 뭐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심지어 열 시간 이렇게 노력을 해야 저보다 뛰어날 수 있고, 아니면 저와 동등한 위치에서 경쟁이 가능합니다. 제가 하루에 뭐 세네 시간 한다고 해서 여러분도 세네 시간 하면은 저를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기존에 있는 상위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일 퍼센트 있는 사람을 내가 따라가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으면 그들보다 더 많은 노력으로, 과정으로, 피드백으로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은 절대 이런 매출을 거둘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저의 이천이십삼 년 팔월달 매출을 공개를 했고, 이제 구월, 시월에는 여러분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예비 창업자분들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기존 호스트분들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네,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했습니다. 네, 이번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